민효야, 학교 가야지.
응. 아, 오늘 무슨 요일이지? 아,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여름 수업하는 날이다. 빨리 학교 가야지. 어, 민효야, 와, 같이 학교 가자. 같이 가자. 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.
민효야, 민효야, 고민효, 일어나야지.
어, 어, 뭐야, 꿈이잖아. 코로나 때문에 매일 학교도 못 가고, 친구랑 손도 못 잡고, 친구랑 놀지도 못하고. 그래, 결심했어. 이게 다 코로나 때문이야. 코로나 복수할 거야. 선생님! 코로나에게 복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세요! 맞아요, 맞아요. 알려주세요.
코로나, 코로나한테 복수라니. 뭐, 어른들도 못하는 건데, 이거. 아, 방법도 없고. 어떻게 하면 좋지, 이거? 아, 애들한테 무슨, 어떻게 가르치지? 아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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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휴.
응? 이 한심한 한숨소리는? 당장 저 선생님과 아이들을 도와줘야겠어. 자, 출발하죠! 출동! 어?
누, 누, 누구시죠?
선생님, 이면지랑 분리수거함이 있, 있습니까?
누, 누구시냐니까요?
복장 보면 몰라요? 나는 비접촉놀이 수업으로 여러분의 처진 얼굴에 활기를 넣어주는 비접촉맨이다. <laughs> 됐고, 선생님 이면지랑 분리수거함 있습니까?
네, 물, 물론 있죠.
그럼 됐습니다. 여러분, 그럼 재밌게 코로나 던지기 놀이를 한번 해봅시다. <laughs> 지금부터 코로나 던지기 놀이를 소개하겠다. 준비물은 이면지와 분리수거함이다. 첫째, 이면지를 힘껏 구겨서 공 모양을 만든다. 여기서 이면지 공은 코로나균이 된다.
둘째, 두 팀으로 나누어 서로 마주보고 선다. 셋째, 두 팀 사이에 일정 거리 간격으로 원마커를 놓는다. 교실에서는 책상을 일정 간격으로 놓고 놀이를 할 수도 있다. <laughs> 넷째, 각 팀의 출발선 뒤에 분리수거함을 놓는다. 다른 물건으로 대신해도 좋다. 다섯째, 서로 마주보고 상대편과 가위바위보를 한다. 여섯째, 이긴 사람은 한 칸 앞으로, 진 사람은 그 자리에 서 있는다. 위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어느 지점에서 만나게 될 것이다. 이때 이긴 사람은 안쪽으로, 진 사람은 바깥쪽으로 움직여 분리수거함에 이면지 공을 던져넣는다. 더 많은 공을 넣은 팀이 승리하게 된다. 이면지 공이 들어가면 성공! 이면지 공이 들어가지 않으면 실패. 자, 이렇게 하면 신나고 재미있게 코로나를 물리칠 수 있겠지? <laughs> 나 바쁘니까 이제 선생님께 맡기마. 즐거운 비접촉 수업을 꼭 실천하도록. 안녕!
와, 선생님 코로나 던지기 너무 재밌어요. 또요! 또요! 예!
아유, 야, 안 돼. 아우, 부담스러워. 아우.
오늘도 한 건 했군. <laughs> 여러분, 코로나 수칙 안전하게 잘 지키세요. 안녕!